에하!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AYPO 애니포입니다. 자, 여러분, 이번에 제가 가져온 물건은 네, 가면라이더 기츠에 나오는 물건입니다. 디럭스 좀비 브레이커를 가져왔습니다. 우! 네, 좀비 브레이커입니다. 우리의 가면라이더 버파가 쓰는 무기 중에 하나죠. 그런데 버파가 쓸 때보다 우리 기츠가 쓸 때가 훨씬 더 멋있게 보여졌어요. 왜냐? 주인공이 써야 무기가 잘 팔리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이 이후에 나올 그 닌자 레이즈 버클인가? 그것도 기츠가 먼저 쓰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일단 주인공을 먼저 쓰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애들이 쓰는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왜냐면 주인공이 쓰면 잘 팔립니다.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자, 박스부터 봐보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 기츠와 버파가 두 명이 그려져 있습니다. 참고로 좀 이상한 거는 보통 이런 거 있을 경우에는 직접 쓰는 애가 얼굴이 더 크게 나오죠. 근데 기츠 얼굴이 더 크고 버파가 뒤에 있어요. 자, 슬라이드 액션으로 진동이라고 돼 있네요. 오, 슬라이드 액션으로 진동, 반다이 남코 있고요. 연령 대상은 3세 이상입니다. 네, 그리고 울린다 디럭스 좀비 브레이커라고 적혀져 있고, 좀비 브레이커가 이렇게 크게 있죠. 그리고 영어로도 좀비 브레이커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가면라이더 기츠와 반다이 로고가 이렇게 있고요. 오른쪽을 보시면 이렇게 세트 내부 내용이 있는데 볼 필요는 없겠죠. 그리고 왼쪽을 보시면 이렇게 돼 있네요. 그냥 별거 없습니다. 이제 밑에를 보시면 이렇게 주의사항과 여러 가지가 나와 있는데 이것도 그냥 넘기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이제 뒷면 위에를 보시면 이렇게 좀비 브레이커 모습과 함께 이름과 함께 슬라이드에서 Poison Charge, 그리고 버퍼 얼굴이 크게 나와 있죠. 이렇게 보니까 좀 곤충 같지 않아요? 버팔로라기보다는 바퀴벌레? <laughs> 자, 아무튼 그 뒷면을 보시면 이렇게 하는 방법이 나와 있는데 이거는 그냥 이렇게 한 번씩 보고 넘기도록 할게요. 자, 바로 뜯어보도록 하죠. 어디로? 왼쪽으로 뜯어보도록 할게요. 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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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오, 씨! 오, 늦자마자 고장낼 뻔했다. 자, 좀비 브레이커 이렇게 돼 있고 이걸로 여기다 두도록 할게요. 자, 좀비 브레이커입니다. 뭐 주의사항이 적혀 있는데 뭐라고 적혀 있냐? 좀비 브레이커를 놀기 전에 읽어주세요. 커버 파츠, 좀비 브레이커 본체. 우와! 슬라이드한 커버 파츠는 자동으로 돌아간대요, 원래대로. 아, 자동으로 알아서 돌아가니까 손으로 강한 힘을 줘서 돌리지 말라고 합니다. 오, 오, 기대되는걸! 오, 네, 이게 좀비 브레이커입니다. 오, 상당히 전기톱 같은 느낌이. 아, 이게 근데 이렇게 뾰족뾰족한 거 애들 장난감으로 이렇게 내줘도 되나? 상관없나?
이 정도면은 긁으면 피나겠, 오, 꽤 아픕니다. 피나겠는데? <laughs> 자, 정면을 보시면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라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커버 파츠 부분은 검은색으로 되어 있고 손잡이 검은색, 그리고 이 줄로 보라색으로 티가 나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회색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부분도 전기톱 부분은 전체 사출 플라스틱이네요. 사출이면 뭐다? 벗겨질 일이 없다라는 거고요. 플라스틱은 아니고 고무인데 이상하네. 최근 가면라이더 무기들 고무가 다 말랑말랑했거든요. 얘 되게 단단하네요. 이렇게 단단해도 되나? 아무튼 그렇다고 합니다. 되게 단단합니다. 그리고 이제 뒷면에 보시면 여기 꼽히는 부분, 어? 꼽히는 부분이 있다고? 아, 버클에 꼽아야 되죠. 레이즈 버클 꼽는데 얘도 꼽으면 이렇게 옆에다 장착을 해야 되니까 그런 부분으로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꼽는 절연 시트와 함께 스위치가 있네요. 아, 스위치 있다. 야, 씨, 얼마만이냐. 그리고 뒷면은 여기 되게 텅텅 비게 생겼죠. 예, 텅텅 비게 생겼어요. 여기도 텅텅 비어 있고요. 이 원가 절감이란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트리거도 있고 이걸 한번 당겨볼. 오, 올라간다. 오, 오, 오! 와, 여러분, 여러분! <laughs> 이거, 와, 이게 올리면 안에서 진동을 해요. 그래가지고 손이 막 울려요. 진짜로. 우와! 우와! 와, 야, 이건 인정. 이건 인정. 이거는 괜찮다. 이거 솔직히 생각 안 했었는데, 오, 괜찮아요. 자, 그러면 절연 시트를 빼고 한번 소리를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스위치 on. 좀비 하는 거는 그 디자이어 드라이버에서 나오는 좀비를 그대로 쓴 것 같고요. 브레이커만 따로 겹친 느낌이네요. 오, 한 번만 더 들어볼게요. 호호호, 괜찮네요. 자, 그럼 노는 방법을 보고 한번 놀아보도록 하죠. 트리거를 당기면 공격이라고 돼 있네요. 그러면 트리거를 당겨서 공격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트리거를 당겨서 공격. 네, 이렇게요. 자, 그럼 길게 눌러볼까요? 어! 길게 누르는 트리거가 있었어! 네, 지금 수십 개의 장난감을 해봤는데 대부분의 것들은 길게 누르는 거에 대한 그게 없었단 말이죠. 근데 좀비 브레이커에서 길게 누르는 기믹이 있습니다, 여러분! 말도 안 돼! 길게 누르면 이렇게 뭔가 끼끼끼 끄는 한 소리가 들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를 보시면 커버를 슬라이드해서 Poison Charge예요. 자꾸 poison을 보이스라고 읽으려고 그러네. 자, 해볼까요?
오, 이게 2번, 3번까지, 4번까지가 하나의 동작이에요. 자, 커버를 슬라이드해서 Poison Charge를 한 다음에 커버가 원래대로 돌아오면 본체로 올 때 진동을 한다고 해요. 그러다가 트리거를 누르면 필살기 택티컬 브레이크가 나온다고 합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네, 이렇습니다. 이게 단가? <laughs> 이게 다네? 아, 아쉽다. 연동이라 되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생각보다 좀 놀랐네요. 이게 톱니도 되고 긁는 것도 되고 진동도 되는데, 아, 이거 레이즈 버클 연동만 됐더라도 진짜 느낌이 좋았을 텐데. 아, 물론 지금도 괜찮긴 해요. 상당히 기믹에 신경을 많이 쓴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레이즈 버클 끼는 기믹은 없는 대신에 뭔가 여러가지 추가로 많이 해준 것 같은데, 그래도 역시 아쉬운 건 아쉬운 겁니다. 한 이 정도가 되네요. 그리고 뒷부분 보시면 이 부분에 이제 레이저 버클 홀더를 꼽는 부분인데, 그냥 홀더에서 꼽히면 이렇게 된다는 거, 뭐 별다른 거 없어서 굳이 보여드리지는 않을게요. <laughs> 그냥 여기다 꽂고 다니는 거예요. 예. 근데 이제 진동이라는 이 기능이 상당히 전 진짜 마음에 듭니다. 잘 나온 것 같아요. 네, 그럼 이렇게 해서 가면라이더 기츠에 나오는 디럭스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 여러분 어떠신가요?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생각보다 매우 마음에 듭니다. 공격하는 것도 있고, 길게 누르면 누르는 것도 있고, 심지어 당긴 다음에 내려오면 진동까지 해요. 여러분들에게 진동을 느끼도록 카메라에다 진동을 내가 해볼게. 느껴지셨나요? 이게 지금 제가 알기로 3,000엔 초반대에 팔고 있던 걸로 아는데 좀 애매하네요. 3,000엔대면은 괜찮은 것 같은데 2,000엔대면은 아주 괜찮고요. 3,000엔대면 약간 애매합니다. 역시 연동이 안 되니까 약간 아쉬운 마음이 매우 듭니다. 그런 것만 빼면은 아주 괜찮은 무기 중에 하나예요. 이렇게 된 거 솔직히 이 기츠의 나머지 무기들이 레이즈 버클과 연동이 안 된다는 얘기를 제가 여러 번 들었기 때문에 아, 너무 아쉬운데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런 식으로 각 무기에 대한 제대로 된 기믹만 넣어준다면은 솔직히 레이즈 버클 안 넣어줘도 괜찮다고 봐요. 근데 아쉬운 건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이것 때문에 어느 정도 상쇄가 된 그런 느낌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또 참을 수 없지. 좀비 레이즈 버클로 변신이다!
핫! 빠샤빠샤! 자, 마지막으로 마주친과 필살기를 쓰고 싶지만 필살기밖에 없으니까 한 번씩만 기믹을 보여드린 뒤에 끝을 내도록 할게요. 갑니다. Go!
Poison charge. Tactical break.
네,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제 영상 봐주신 분들 정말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의 ANYPO 애니포였습니다. 나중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 에바.